금리는 추가적으로 좀 더 오를 걸로 보여진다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고용과 소득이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 요인이 금리를 올라가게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수급 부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은 사실은 옐런이라고 써놨지만 어, 연준의 뜻이 그렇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시장이 기대하는 그런 금리가 아마 하향 안정화될 것 같다. 금리가 가파른 상승에서 이제 좀 내려올 것 같다거나 멈출 것 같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금리는 추가적으로 좀 더 오를 걸로 보여진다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고용과 소득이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어, 상태가 굉장히 서프라이즈하게 바뀌고 있어요. 고용과 소득이라고 말했을 때 고용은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어요. 금리에 그 영향을 많이 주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게 고용 팩트예요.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그런데 실제 지금 미국의 고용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고 있는데 어, 시장에는 의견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용은 그렇게 쉽게 좋아지는 게 아니다. 그 다음에 또 한쪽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독특한 구조 때문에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거다. 특별히 옐런은 장담을 하고 있죠. 올해 안에 혹은 내년 초가 되면 완전 고용 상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그럴 리가 없다. 그럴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고요. 실제 고용이 굉장히 빠르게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면은 저는 그쪽인데, 작년도 코로나가 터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조금 있다가 제가 오월달, 작년도 오월달에 회사 세미나 때 설명드렸던 자료를 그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고용은 그렇게 쉽게 좋아지는 게 아니다라고. 왜냐하면 위기가 끝나고 나면 고용은 천천히 좋아졌었어요. 항상 예전에는. 근데 이번에 조금 생각을 달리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현재 이 코로나 위기가, 이 코로나로 인한 이 어려움이 어, 뒤에 얘기 중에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작년부터 제가 코로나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이번 위기는 과거의 recession과 다르다. 왜냐하면 이번 위기는 제롬 파월이 어, 작년도 삼월 달에 씨엔비씨는 아니었고요. 제 기억에 그 방송사는 기억 안 나는데 아침 방송에 나왔어요. 그 연준 의장이 아침 방송에 잘 안 나옵니다. 몇 년 만이래더라? 아침 방송에 나와서 뭐라 그랬냐면 이번 코로나 위기는 자연재해같이 눈보라 같은 거다. 그래서 작년도 제가 코로나 이후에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제 그 회사 세미나 때 보면 여러 번 그 얘기를 합니다. 왜 제롬 파월이 그 얘기를 했냐면 눈보라 같은 거라서 잘 방어를 하면 과거 어느 때보다 빨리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과거의 어, recession은 신용 시스템이 망가져요.
Deleveraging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걸 살리는 게 짧은 시간에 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위기는 뭐라 그랬냐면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수십 번 얘기했어요. 뭐냐면 인컴 쇼크다. 오늘도 그 얘기를 드려야 해요. 코로나 위기가 인컴 쇼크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향후 장세에 대한 제 예측의 근거는 인컴 쇼크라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컴 쇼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보호, 이거를 망가지지 않도록 막고 있다가 정상이 되면 굉장히 빠르게 좋아진다. 자연재해, 그러니까 그 저 날씨 같은 거야. 눈보라가 치는 것 같으니까 눈보라가 무섭게 치지만 그 영화 같은 데서 보니까 어 그 산에 산에 눈보라가 엄청 칠 때 문 닫고 안에 있다가 딱 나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멋진 풍경이 나타나는 모습처럼 그런 눈보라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고용도 그런 의미가 있어서, 왜냐하면 지금 현재 코로나로부터 아까 백신을 얘기 드렸는데 백신으로 인해서 좋아지는 쪽은 어디냐? 서비스업 지수, 그러니까 서비스 쪽인 거죠. 그러면 서비스 쪽들은 보시면 코로나 이후에 아직 회복하지 못한 고용자가 레저 숙박 쪽에 이만큼이에요. 그래서 백신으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면 레저나 숙박 업종의 고용자 수가 급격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사실 앞으로 만약에 백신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상황이 됐을 때 어, 고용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포텐셜이 크다라는 거는 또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월간 신규 고용 지수 같은 것들도 이미 어느 정도 가시권 위에 올라와 있는 거죠. 그런가 하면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코로나 쇼크가 인컴 쇼크라는 거에 초점을 다시 잊지 말고 가진 채로 이걸 봐주세요. 뭐냐면 백신에 의해서 고용이 정상화됐기 때문에 임금소득이 차례로 올라옵니다. 이전처럼. 그런데 이것보다 훨씬 더 큰 게 있는데 가처분 소득을 올려줬던 또 다른 팩트, 부양책이죠. 그래서 케어스 액트 때 이만큼 올라갔고 이때 저축률 굉장히 높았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가처분 소득이 늘어났지만 소비를 좀 덜 했다고 보여지죠. 근데 이번에 나온 요번에 일 점 구 조짜리는 이제 코로나가 눈앞에 해결이 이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백신으로 인한 효과가 눈앞에 와 있다는 거죠. 눈앞에 와 있기 때문에 요번에 설문조사했습니다. 만약에 그 천사백 불, 인당 천사백 불에 속하는 그 돈을 받았을 때 무엇을 하겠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예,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주식 투자하겠다 이렇게 말할 정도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득에 대한 부분이, 어, 충분히 보완됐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아까 코로나 쇼크는 인컴 쇼크고 소득을 보존하고자 하는 재정정책에 집중됐던 거죠. 작년도 삼월 달에 제롬 파월이 나와서 아침 방송에서 얘기했다고 말했죠. 그때부터 얘기했던 거죠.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달성이 됐단 말이죠. 그럼 결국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소득을, 소득 보존에 성공을 하면요. 어떤 현상 분명히 우리가 어떤 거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냐면 소비는 살아있다는 거죠.
소비는 죽지 않았다는 거죠. 소비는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더 필요한 돈보다 더 가처분 소득이 올라갔기 때문에 소비는 엄청나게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요즘 뭐 시중에서 말하는 그, 어, revenge spending이라고 말하나요? 예, 보복 소비 이런 말들이 그 어울릴 만큼, 그래서 소매 판매 증가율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을 좀 머릿속에 두시고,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 요인이 금리를 올라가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그 지금까지 인플레이션은 어느 쪽만 나타났냐면 최근에 지난주에 이월달 인플레이션 발표가 났는데 상당히 보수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안심을 했어요. 그런데 늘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전년 동기 대비이기 때문에 작년도 이월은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상황이 아니었어요. 비교해 볼 필요가 없죠. 이제 삼월, 사월부터 이제 다음 분기가 문제인 거죠. 삼월 인플레이션, 사월 인플레이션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작년 삼월에 비해서 활동을 더 하니까 이제 인플레이션 어떻게 나타나요? 유가도 다, 유가가 작년에 마이너스 유가였다가 이번에 육십 불이 돼 있다면 삼월 인플레이션은 놀랍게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삼월 인플레이션부터 중요한 거죠. 더군다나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는 서비스 관련된 씨피아이가 전혀 반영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셧다운이었기 때문에 레스토랑이라든지 이런 서비스업 관련된 그런 움직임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백신으로 인해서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씨피아이가 이제 반영되기 시작하면 인플레이션은 상당히 높게 나올 가능성이 많고, 그 다음에 이미 명백하게 인플레이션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은 주택 관련해서는 어, 어느 때보다 좋은 상황입니다. 특별히 시장이 경제가 건전하다라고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주택 관련된 지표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물, 버블 아닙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탄탄한 편이죠. 그런가 하면 이제 인플레이션을 인덱스로 보여주는 씨티 Inflation Surprise Index를 보면 모든 나라가 예, surprise index가 이 기준선 이상, 이상을 움직이고 위로 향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제가 아까 금리 얘기를 할 때 명목금리는 인플레이션과 실질금리의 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금리는 어떻게 돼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인플레이션 요인 때문에라도 금리는 더 오를 수 있다. 세 번째, 수급 부담. 이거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일조 구천을 부양책으로 내놨고 그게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 사인을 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며칠 안에 뉴스에 나올 거예요. 천사백 불씩. 어느 집은 막 오천육백 불이 이제 예, 입금됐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니 그것도 엄청난 돈인데 문제는 뭐냐면 어, 그거 끝나자마자 지금 이미 미국은 어떤 상태냐면 미국 국회는 상원과 하원은 무슨 의논에 들어갔냐면 인프라 지원책에 대한 의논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오월 정도 통과 예상하고 있는데 더 빨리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저희 핵심이 아니에요. 오늘은 어, 향후 시장에 대해서 view만 갖는 거고요. 다음번 정도 아니면 또 다른 방송에서 이 view를 갖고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는 혹은 어떻게 rebalancing하고 어떻게 할 거는 다음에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view만 얘기하는 시간이라 자세히 못 말씀드리지만 어, 저희가 주로 그 투자하고 추천했던 것 중에 이제 인프라가 있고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쪽이 있는데 인프라 관련해서는 어, 생각보다 훨씬 어, 스무스하게 통과될 거로 보여져요. 왜냐하면 어, 상원, 그러니까 공화당이 굉장히 공화당 쪽에서 상당히 동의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세히 말씀 못 드리지만 그런 면에서 지금 어, 민주당은 작전을 이렇게 짰다는 거죠. 어, 인프라 관련된 법안은 정식으로 공화당까지 동의를 받아서 통과시키겠다. 왜냐하면 얘를 위해서 뭘 양보했냐면 일조 구천을 할 때 어, 그 최저임금 같은 것들을 다 포기했어요. 몇 가지를 다 포기하면서 통과를 시켰기 때문에 인프라 법안은 전체적인 컨센서스는 큰 무리 없이 통과될 것 같다. 금액은 거의 삼조? 예, 이 정도를 예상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상 인프라 관련된 움직임은 현재도 좋은 상태. 근데 저희의 관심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가 뭐냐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환경 관련된 기, 그 부양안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봤을 때 공화당은 상당히 반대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투자했던 영역이나 그다음에 향후 투자를 위해서 신재생 에너지에 관심이 제가 많은데 어, 민주당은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정식으로 상하원을 통해서 통과시키지 않고요. 어, 바이든이 행정명령에 사인하는 걸 통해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부양책은 실행하려고 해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에너지 장관, 그러니까 에너지부에 의해서 그, 그 재생에너지 관련해서는 대출을 통해서 경기 부양책을 쓰겠다는 겁니다. 지금 이미 한 사백억 달러 정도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왜냐하면 트럼프가 한 푼도 안 썼어요. 원래 만들어져 있었는데 트럼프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다 그대로 돈으로 있고 이거를 대출 프로그램을 통해서 충분히 쓸 만큼 만들겠다는 거고요. 이쪽에 지금 인사, 그러니까 이 신재생 에너지를 총괄하는 사람들을 앉혀놓는 그 강도를 보니까 그 중에서 이제 그 제니퍼 그랜홈이라는 에너지 장관도 워낙 그쪽에 그런 사람이지만 그 지가르 샤가라는 에너지부 대출 관련된 위원이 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그 신재생 에너지 쪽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어 기본적으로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돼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안을 통과해야 되는 그런 쪽이 아니라 행정명령에 사인하는 걸 통해서 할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두 가지가 가장 빠르게 이제 나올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는 아마도 그 부양책들을 쏟아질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그 많은 돈을 만들어내는 건 국채죠.
그런 측면에서 국채 발행은 지속될 것 같고, 최근에 응찰률들이 상당히 안전하게 되긴 했는데 어, 경쟁률은 낮았지만 당연한 건 뭐냐면 일본의 연기금이 참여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삼월 말이 지나고 사월부터는 일본 연기금이 참여합니다. 전 세계에서 미국 국채를 제일 많이 사는 쪽은 일본 연, 일본과 중국인데 그중에서 일본 연기금은 큰 손이에요. 사실 지난, 지난주에 응찰은 큰 손이 빠진 상태로, 왜냐하면 삼월 말 결산이라서 미국 연기, 어, 일본 연기금들이 전혀 응찰에 응하지 않은 상태로 끝난 거라 여러분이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국채를 살 사람이 없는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워낙 많은 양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어, 수급에 관련돼서도 부담, 부담은 좀 계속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 금리는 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은 사실은 옐런이라고 써놨지만 어, 연준의 뜻이 그렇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십칠 일, 십팔 일 날 금리의 우호적인 그런 어떤 발언을 하지 않을 걸로 시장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저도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연준은 사실 진퇴양난이다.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진퇴양난이다. 왜냐하면 자칫 만약에 본인이 적극적으로 금리에 개입하는 듯 해버리면 뭘, 뭐를 짓누를 수 있냐면 인플레이션이 살아나려는 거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준이 개입을 해서 금리를 조절하기 시작했다는 것 때문에 기대 인플레이션은 확 내려가 버릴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의 마음속에 인플레이션이라는 심리를 만들어내는 일은 세상 어떤 일보다 어렵다라고 케인즈가 말한 거죠. 그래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애니멀 스피릿이라는 얘기가 자꾸 금융계 쪽에서 그 경제 용어로 쓰이는 이유는 이건 누구도 만들어, 어거지로 만들어낼 수가 없다. 야성적인 그런 느낌이다라는 거여서 그런 면에서 연준은 지금 자연스럽게 형성된, 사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연준은 보이지 않는 노력도 많이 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어, 물가채를 지금 역사상 연준이 이렇게 많이 사본 적이 없어요. 연준, 물가채를 많이 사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는 형성해 왔어요. 작년부터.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만들려는 노력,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형성돼야 경제가 살아납니다. 그런 면에서 그 노력을 해온 것들을 자기가 시장이 어렵다고 해서 개입해버렸을 때는 인플레이션을 오히려 일축시켜버릴 수 있다 라는 거고, 자기가 너무나 뜻이 없다고 해버리면 금리가 강하게 폭등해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이렇게도 강하게 할 수 없고 이렇게도 약하게 할 수 없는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돼 있긴 한 거죠. 그런 측면에서 아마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개입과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무관심을 표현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시장에서는 끼케야 이씨비처럼 채권 매입 속도를 일시에 좀 집중할 수 있다, 빠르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이씨비의 방법 정도를 쓰지 않을까 이런 거고, 시장에서 기대하는 Operation Twist라든지 와이씨씨 같은 것은 말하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Operation Twist는 옐런도 제롬 파월도 여러 번에 걸쳐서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는 알고 있다라는 표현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내놓긴 쉽지 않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Operation Twist는 수시로 일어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단기채 상황, 그러니까 그 오늘은 제가 설명드리기 좀 어려운데 과거 어, 한 그 코로나 이후에 중간 몇 달 안 지났을 때 어, 단기채 쇼크, tantrum이 왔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연준이 그 초과 지준이라는 걸 올리면서 이 단기채 쇼크를 작년 연말이군요, 해결한 적이 있는데 이때 하는 행동이 뭐냐면 단기채 팔고 장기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Operation Twist는 물리적으로는 할 가능성이 있는데 구두로 개입하지는 않을 걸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연준은 어, 금리에 대해서 지금보다 더 적극적인 행보를 하지는 않을 걸로 보여진다. 그러면서 시장은 실망해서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번 달만 제가 말씀드릴 게 아니고 향후 장세를 볼 때 고용이라는 그런 어떤 키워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고용과 관련해서 옐런은 어떤 사람이냐라는 걸 아시는 게 필요한 거죠. 이게 뭐냐면 이천십칠 년 기사입니다. 이게 옐런 의장, 옐런이 연준 의장일 때예요. 필립스 곡선을 고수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필립스 곡선이란 게 뭐냐면 필립스 곡선 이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필립스라는 사람이 이제 이론을 내놔서 그런데 이게 뭐냐면 실업률이 낮아지면 인플레이션은 발생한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천십칠 년도에 옐런은 실업률이 완전 고용에 이르렀거든요. 삼 퍼센트대, 여기는 얼마라고 안 나왔는데 사 점 이까지라고 나와 있네요. 그렇죠. 실업률이 상당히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걸로 보여져서 곧 금리를 올릴 거라고 발표를 한 거죠. 이때까지만 해도 연준은 어떤 이론을 따르고 있었냐. 이 옐런은 필립스 곡선 이론에 대해서 신봉자였었어요. 그래서 실업률이 떨어지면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퍼센트 정도에서 금리를 올려야만 한다고 믿었던 사람이죠. 근데 오늘 제가 이 얘기 왜 꺼냈느냐? 보시다시피 실업률이, 미국의 실업률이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는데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천십칠 년 세 번, 이천십팔 년 세 번, 이천십사 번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올린 금리가 잘못됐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insurance cut이라 해서 세 번을 바로 내려버렸어요. 실제로는 사실 이들은 너무 빨리 올렸다는 걸 인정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금리를 이 상황에서도 왜 올렸냐?
실업률이 삼 퍼센트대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 왜 드리냐? 그 경험을 했던 사람이라 이번에 실업률이 아무리 내려가도 금리 올리지 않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연, 그 연준의 약속을 시장이 잘 믿지 못하는 부분들은 제가 경험했던 이런 부분들로 보면 좀 약간 예, 의심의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미동도 하지 않고 인플레이션이 꽤 나타날 때까지 혹은 실업률이 꽤 내려갈 때까지 어, 왜 실업률이 내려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꾸 얘기를 드리냐면 이 사람은 옐런은 토빈의 제자예요. 그 제임스 토빈일 거죠. 이 사람은 유명한 고용, 고용 경제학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똑같이 고용을 가장 중요시하는 사람이죠. 그런 측면에서 아마도 예, 이, 이 지금 미국의 정책의 끝에는 완전 고용까지 가려고 할 거고 그로 인한 정책들이 우리가 투자할 기회를 얻게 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얘기를 하고 제가 넘어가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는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훨씬 더 크다.